안녕. 오늘은 쇠를 해볼 건데 쇠 중에서도 아령을 선생님이 영상을 찍었어. 어, 요거는 예비반 친구들이 요거를 보고 카피를 좀 진행을 할 거라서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할게. 일단 하기 전에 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면, 쇠는 보통 덩어리랑 반대라고 생각을 하면 돼. 밝음은 어둡게, 어둠은 밝게. 그리고 밝음은 어둡게 칠했으면 그 위에 하이라이트가 찍힐 거 아니야. 그래서 톤 대비를 좀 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왜 그러냐 하면 쇠는 반대로 비치는 거잖아. 그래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 밝은 부분으로 설정을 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천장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천장 위에 전등이 달려있잖아. 그 전등이 하이라이트라고 생각을 하면 돼. 천장을 조금 어둡게 눌러주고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들이 찍힌다라고 생각을 해주고, 반사광을 조금 밝게 친다고 했잖아. 그거는 땅바닥, 뭐 밝은 도화지가 비친다든지 뭐 라고 생각을 해서 반대로 생각을 해주면 좀 쉬울 것 같아. 그러니까 막 하나하나 다 따지고 들어가면 너무 힘들어지니까 왜 꼭 여기가 뭐 어둡고 뭐 여기 밝아요. 어, 그렇게 하나하나 따지지 말고 그냥 반대라고 좀 쉽게 생각을 해서 어, 대비를 좀 크게 해준다 어, 라고 봐주면 되고, 또 하나는 중간 톤이 최소화되어 있어, 쇠는. 그러니까 우리가 톤을 칠할 때, 덩어리를 칠할 때 일 번부터 십 번 톤을 주잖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근데 쇠는 그 중에서 다섯 개만 들어가. 일 번 톤, 삼 번 톤, 사 번 톤, 칠 번 톤, 십 번 톤 요렇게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 먼저 밑에 어, 나무 판자가 부셔져 있는데 그 나무 판자가 비치는 거를 노란색으로 반사광 쪽에 색을 조금 묻혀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쇠는 무채색이잖아. 보면은 검은색, 약간 회색 어, 빛인데 그렇게 되면은 조금 그림이 심심해지거나 조금 영롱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밝음에 울트라마린의 화이트, 보라색을 좀 화이트 섞어서 조금 채도를 높여줘. 음, 그리고 나서 원터치 느낌으로 가장 하이라이트를 빼놓고 칠해주면 될 것 같아. 원터치로 칠하는 이유는 붓들이 많이 겹쳐지면 어두워진단 말이야. 그거보다는 조금 영롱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어, 최대한 겹침이 없도록 원터치로 칠해주면 될 것 같아. 하이라이트는 꼭 반드시 일 번 톤이 도화지 색깔이 나오면 되겠죠. 그리고 밝음을 칠하면서 이 색깔을 반사광도 같이 칠해줍시다. 왜냐면 반사광은 어차피 밝게 뺄 거니까 이 색깔로 같이 빼면 되고, 그리고 나서 요거를 지금 우리가 이 번 톤 정도로 잡았으니까 바로 한 육 번 톤, 칠 번 톤으로 중간 톤을 넣어줘. 중간에 뭐 사 번, 오 번 톤의 중간 톤을 없애고 바로 육, 칠 번 톤으로 가면 되겠죠. 점프해야 돼, 점프. 그래야 밝고 어둡고 대비가 크게 되면서 쇠 강한 느낌이 들겠죠. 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쇠 느낌보다는 플라스틱 느낌이 강해지니까 그 부분만 좀 잘 주의를 해줘. 그리고 나서 어둠, 이제 중간 톤을 계속 만들고 그 중간 톤을 중간에다 칠하는 게 아니라 밝음에 칠해주는 거야. 거꾸로 간다고 했죠. 하이라이트를 제외하고 어, 그 주변에 어둠을 넣어주면 넣어줄수록 하이라이트는 더 톤이 대비가 되면서 잘 보일 거야. 더 반짝인다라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되는 거는 붓을 동그랗게 잘 돌려줘. 우리가 연필로 타원 그리기 너무 힘들잖아. 그거를 연필로도 힘드니까 붓으로도 더 힘들겠지? 그건 많이 많이 연습을 해줘야 돼. 붓으로도 연필처럼 이렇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보통 스케치를 진짜 잘 떠놓고 색칠을 하면 형태가 조금 일그러지는 경우들이 생기는데 어, 그거는 많이 노력을 해줘야 돼. 음, 붓도 네, 자유자재로 음, 내가 이렇게 돌릴 거야 하면 돌아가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되게 군더더기 없이 그냥 툭툭툭 톤을 맞춰버리잖아. 어, 요게 이제 속도가 빨라지는 방법 중에 하나. 손이 빨라서 그림을 빨리 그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실수 안 하고 정확하게 그리면 속도는 음, 빨라지겠죠. 보통 손이 막 엄청 빨라가지고 음, 빠른 친구들보다는 보통 보면은 정확하게 실수 없이 그리는 친구들이 빨라. 거기서 이제 손이 빠른 친구들은 더 플러스가 되는 거고, 근데 보통 그런 친구들은 좀 드물지. 어떻게 손이 이렇게 빠르겠어. 그거보다는 실수하지 않고 정확하게 한 번에 그려내는 것들. 톤을 쌓고 쌓아서 중간 톤을 만들고 어두운 톤을 만드는 거랑 그냥 한 번에 그 톤을 맞춰서 칠하는 거랑 어, 똑같잖아. 음, 그러니까 한 번에 하는 것도 연습을 해줘. 연습할 게 많죠. 그거를 예비반 때 해야, 음, 입시반 때는 어, 끊임없는 시험을 보고 고치고 redesign, 시험 redesign 하면서 음, 최적화를 시켜야 되겠죠? 보면 지금 하이라이트들이 더 대비가 되면서 잘 보이지? 그래서 반짝반짝해 보이게 계속 느끼면서 그려줘. 아, 쇠 같아, 쇠 같아. 아, 아닌가? 플라스틱 같나? 그럼 이유를 찾아. 아, 왜 내 건 플라스틱 같지? 아, 그럼 중간 톤이 맞나? 어, 이렇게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카피 이렇게 똑같이 그리는 게 아니라 어, 다 고민을 하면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바로 어둠, 음, 십 번 톤 뉴트럴 틴트를 사용했는데 요것도 어두운 부분 반사광에 칠하는 게 아니라 밝은 부분 또 그림자 부분에만 어둡게 줘서 하이라이트가 더 돋보일 수 있도록 음, 해주면 되겠죠. 지금 보면 밝음이 어둡고 하이라이트들이 쳐져 있고 어두운 반사광 쪽이 되게 밝지, 거꾸로 된다라고 생각을 해줘, 쇠는. 지금 다 정리가 돼 있지. 밝음, 어둠, 밝음, 어둠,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이 위에와 아래가 따로 칠해지는 이유는 위에 부분은 이제 나한테 가까워지는 부분, 투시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래서 채도를 높여준 거고, 아래 부분을 따로 칠한 이유는 채도가 높아지지 않기 위해서 채도를 빼서 위에를 칠한 다음에 아래로 따로 칠해줬어. 똑같아. 그리고 나서 하는 것들은 조금 어둠의 명도값이 빠지고 어둠에 들어가는 그게 적어지는 거지. 그리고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숫자까지 써주고 요 숫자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주변을 눌러줘야겠죠. 오 킬로그램를 진하게 누르는 게 아니라 오 킬로그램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니까 그 주변을 눌러서 오 킬로그램가 튀어나와 보일 수 있도록, 밝아질 수 있도록 눌러주고, 그리고 옆에를 잡아줘서 볼록하게 튀어나올 수 있도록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보면은 지금 그냥 위와 아래의 차이가 확실하지. 음. 그리고 여기 쌤이 지금 다시 닦아내는 이유는 여기 나도 실수를 했어. 음. 어둡고 어둠 사이에 중간톤이 있어 버리니까 확연하게 떨어지지 않잖아. 그러니까 벗겨내기 해서 어, 고치는 것들. 선생님도 실수할 수 있잖아. 근데 그걸 이제 너희들도 실수는 할 수 있어. 당연히. 시험장에 가면은 어, 실수는 진짜 많이 해. 한 세네 번, 다섯 번은 실수하는 때가 와. 막 식은땀이 나. 근데 그때마다 아, 이번 시험 망쳤어. 그냥 다음 시험 잘해야지. 이러고 넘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고칠지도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때 가서 고쳐야지 하고 고쳐지는 게 아니라 학원에서 많이 실수를 해봐야 아, 내가 이 부분은 어떻게 고치지? 라는 것도 생기니까. 그러니까 너네들이 이제 문제점이 많은 학생들이 아씨 망쳤어, 아, 난 못 그려, 어떡하지? 이게 아니라 아 망쳤네 하면은 그거를 고칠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보기도 하고 망치지 않기 위해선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보통 그냥 친구들이 아씨 망쳤어, 하기 싫어, 아, 빨리 다음 그림 하고 싶다, 어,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다음 그림에서도 똑같이 똑같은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어, 극복할 수 있는 방법까지도 음, 그게 이제 학원에서 좀 이루어져야지 시험장에서 그러면 큰일 나잖아. 음. 그리고 쭉쭉쭉 칠하다가 다 칠하면 이제 벗겨내기 해주면 되는데, 벗겨내기는 그냥 온갖 다 벗겨내서 뭐 반짝반짝한 느낌을 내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밝은 부분 위주로, 전등이라고 했잖아, 하이라이트가. 그러니까 밝은 위주로 반짝이들이 많이 모여있고, 어, 그리고 나서 중간중간에 살짝, 그리고 어둠에는 사라지고. 그리고 확실히 밝음을 명도값을 눌러주고 하이라이트만 찍어주니까 되게 반짝거리잖아. 음, 근데 반사광이 밝으니까 반사광에는 벗겨내봤자 보이지도 않을 거고. 음. 그리고 벗겨내기 할 때도 요거 타원에 맞춰서 돌아가는 정도를 잘 연습을 해줘. 붓이 내 손, 내가 생각한 대로 다 움직일 수 있도록. 그리고 뭐, 뭐 길게도 벗겨내보고 짧게도 벗겨내보고 다 짜잘짜잘하게 벗겨내면 음, 정리가 안 될 수도 있고 너저분해질 수도 있으니까 기준을 크게 벗겨내고 그 옆에 작게끔 벗겨내기 해주는 거야. 지금 타원이 다 맞지? 만약에 내가 스케치를 뜨고 채색을 이제 들어가는데 타원이 틀렸다 어, 라고 하면 안 되니까, 만약에 안 보인다? 컬러링에 들어가서 내가 타원이 안 보여? 그럼 다시 연필을 들고 스케치를 다시 해줘야 돼. 어, 뭐 그러지 않고 내가 망쳤다 하면은 나중에 고치는 길이 더 험난한 거지. 그럴 바엔 조금 귀찮더라도 연필을 다시 들고 형태를 맞춰주고. 색연필도 지금 보면 딱딱 사용할 것만 딱 꺼내가지고 사용하잖아. 어, 시험 볼 때 너희들이 다 막 색연필통 꺼내가지고 막 색연필 막 찾고 있는데 그런 시간도 아끼고 싶다 하면은 미리미리 내가 어떤 색연필을 사용을 해야 될지도 물감을 칠하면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줘야 돼. 그래서 그림 그릴 때 너희들이 막 힘들다고 하잖아. 시험이 끝나면. 어, 솔직히 우리가 뭐 체육처럼 막 몸을 쓰거나 막 달리기를 하거나 막 체력적으로 힘든 건 없는데 집에 가면 막 시험 보고 집에 가면 막 뻗잖아. 바로 잠들고. 특강하면 너무 힘들고. 그 이유들이 끊임없이 내가 여덟 시간 뭐 시험, 네 시간 시험 하면은 끊임없이 네 시간 동안 머리를 굴려. 어, 그래서 힘이 드는 거거든. 그만큼 생각을 많이 해줘야 되는 거야, 정말로. 생각 없이 그림 그리면 어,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항상 다 이유가 있게끔 생각을 해줘. 지금 내가 화이트 색연필은 내가 벗겨내기를 못했던 부분, 응? 더 하이라이트를 작게 주고 싶은 부분들을 하면 되는 거고, 노란 색깔 색연필은 조금 반사광에 옐로우기를 묻혀줬잖아. 그거를 조금 퍼뜨려주는 거지. 거기만 옐로우가 있으면은 조금 조화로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색연필을 쓸 때는 얘들아 꼭 반드시 뾰족하게 하고 써야 돼. 응? 뭉툭하게 쓰면은 이게 끝이 뾰족해지지 않으면서 정리가 안 될 수도 있거든. 그 부분 주의를 해주시고요. 우리가 붓 죽으면은 붓 다시 사는 이유도 어, 둔탁하게 칠해지지 않고 날렵하게 칠해져야 되는 부분에서 붓을 자꾸 바꿔주는 거잖아. 색연필도 어, 색연필은 깎기만 하면 되는 건데 그조차도 귀찮아서 안 깎으면 이제 뭐, 어, 뭐, 어, 둔탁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꼭 지켜줘. 지키라 하는 것들은 지키려고 노력을 해줘. 응.
다 나 지금 색연필 완전 뾰족하게 쓰지. 응. 그리고 화이트를 찍을 때도 다 정리하고, 우리가 애들이 많이 화이트를 찍을 때 신나가지고, 응? 이제 그림도 다 그렸고 화이트만 찍으면 완성이다 하고 퍽퍽퍽퍽 막 아무데나 막 찍는데, 그게 아니라 화이트도 하나의 묘사야. 어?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부분에만 톡톡 찍고, 응, 없어져야 되는데 막 전체적으로 막 반짝이 다 찍어버리면 내가 열심히 냈던 덩어리들이 파괴될 수 있으니까 잘 지켜서 찍어주세요. 그러니까 한 장 한 장 그릴 때 다 생각을 많이 해줘, 얘들아. 그래야 다음 그림, 다음 쎄, 뭐, 뭐 다음에 내가 뭘 그리든 다 응용이 되는 거니까. 응. 그리고 이제 나무 판자 어, 들어가는데, 뭐 나무야 뭐 우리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그냥 쭉쭉 칠해주고 뭐 묘사도 하면서 들어가고. 그리고 이게 쇠가 나무 판자를 이렇게 탁 쳐가지고 부러지는 느낌이니까 조금 거칠게 표현이 돼도 상관은 없어. 외곽 정리만 잘 되고 밝음 중간 어둠만 정확하게 어, 들어가면 뭐 나무결 묘사한 거 살짝 못했어요 뭐 그런 것들은 괜찮아. 왜냐면 이 주인공은 쇠야, 나무가 아니라. 나무는 약간 받쳐주는 요소. 조금 못생기더라도 못 그렸어도 뭐 상관없어. 쇠가 잘생겼으니까. 만약에 나무가 주제였으면 나무를 오지게 잘 그려야 되겠지만, 어, 지금은 쇠가 주제잖아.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친구들이 다 잘 그리려고 하다 보면 막 느려지기도 하고, 어, 그런 친구들은 이제 주인공과, 어, 주, 주연과 조연을 잘 선택해 줘야 되겠죠. 주인공에 시간 투자를 많이 해주고, 어, 부소재들은 조금 더, 어, 빨리빨리 툭툭툭툭 해버려야, 어, 이게 앞뒤 관계 차이도 나고, 어, 얘가 더 멋있어지기도 하고, 다 멋있으면 주제가 뭔지 모르잖아. 그런 것도 음, 잘 생각해서 해주세요. 어, 나무 할 때 뭐 주의해야 될 거는 중간 톤 잘 주기. 음. 톤과 톤이 꺾일 때 중간 톤이 없으면, 만약에 내 옆에 중간 톤이 있는 그림이 있다 하면 내 그림이 되게 얇아 보일 수 있거든. 그러니까 내 그림이 절대 얇아지지 않도록 두툼하게 잘 그려줘. 이 쇠 하면서 쌤이 가장 힘들었던 거는 붓으로 타원을 틀리지 않고 그리는 거. 뭐 스케치하면 쉽게 그리는데 붓으로 타원 이거 아까 말했듯이 어, 잘 맞춰줘야 돼. 그리고 이제 어, 나무 판자를 한 다음에 요 쇠 반사광 부분이 너무 많이 풀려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완성, 완성이 가까워지니까 간과하고 그냥 끝내버리는데, 항상 그림을 멀리서 보고, 아, 이 그림의 외곽 실루엣이 다 잘 잡혀 있는지, 잘 보이는지, 어디가 정리가 안 되고 어디가 톤이 밝고 어둡고가 다 떨어지지 않는 곳이 있는지 확인을 해줘야 돼. 지금 보면 나무 판자랑 쇠 여기 반사광 부분 쪽이랑 톤이 많이 안 떨어져서 쌤이 지금 방금 봤어? 어. 중간 톤으로 이렇게 한번 쳐줬단 말이야. 외곽 정리. 어. 그리고 나서 얘들아 이제 속도감. 속도감을 할 때는 진짜 잘해야 돼. 이 속도감을 망치잖아? 이 속도감이라는 건 여백에다가 속도감 효과를 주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투시가 틀렸어, 속도감 잘못했어 하면은 안 돼. 왜냐면 여백은 어떻게 고칠 거야? 이 하얀 종이에 화이트로 다 더덕더덕 덮지 않는 이상 고치기 힘들어지고, 하니까 속도감을 잘해야 되는데, 속도감에 팁을 주자면 속도감을 칠 때 여백을 남기고 속도감을 치는 거야. 속도감을 치고 살짝 하얀 공간을 놔두고 또 속도감을 치고 하얀 공간을 놔두고 또 그리고 속도감의 그 두께 같은 것도 얇았다가 두꺼워졌다, 얇았다 두꺼워졌다 뭐 이런 것들이 다 같지 않도록 조심을 해줘. 아까 말했다시피 왜 여백을 놔두냐? 이 아령의 형태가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속도감 다 쳐버리면 아령의 형태가 무너지잖아. 그러니까 아령의 형태가 보일 수 있는 여백을 주고 어, 속도감을 쳐주는 거지. 음, 그리고 아까 간격 조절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여리게 친 부분하고 진하게 친 부분들이 있을 거야. 어, 그 부분 잘 해서 속도감은 진짜 자칫하면 정리가 안 돼 보일 수도 있고 안 한 것 마냥 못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어, 잘 해줘. 무서운 친구들은 살짝 물감으로 느낌만 준 다음에 색연필 뾰족하게 깎아가지고 해도 돼. 어, 자신 있는 친구들은 물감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속도감 있게 쳐줘야 돼. 이거를 느리게 치면 갈필 느낌이 안 나면서 얘가 톤이 뭉쳐버리거든. 그럼 속도감 느낌이 좀 덜 드니까 빠르게 빠르게 쳐주는 거 응, 해줘야 돼. 잘 그릴 거야 하고 느리게 그리면은 뭉쳐버린다. 만약에 망쳤다 하면 그런 것들을 좀 느껴봐. 망치지 말고. 그래서 이렇게까지 완성을 하면 되고, 지금 딱 그림을 보면 내가 필요한 부분에만 붓터치가 들어갔지 이렇게 실수한 부분들이 되게 없어 보이잖아. 한 큐에 한 큐에 톤을 맞춰서 뚝딱뚝딱 해가지고 끝낸 느낌이잖아. 너희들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시험장에 가서도. 그러니까 어, 내가 어떻게 선생님처럼 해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연습을 해줘. 내가 매번 얘기하잖아. 고삼이 대학 가기 진짜 힘들다고. 재수, 삼수, 사수를 이겨야 대학을 가는데 매번 하는 말이지만 지지 마. 뭐 이게 뭐가 어렵다고. 지금부터 탄탄하게 연습하고 입시반 가서 어, 그거를 뽐내고 뽐내고 뭐 실수한 거 고치고 어, 뭐 그렇게 해서 최적화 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쫄지 말고 응? 할 수 있으니까. 망쳐도 좋으니까 많은 장수를 그려보고 많이 실수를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해, 생각보다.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그림이 나오면 돼. 아마 되게 어려울 거야. 이게 다 타원으로 이루어지기도 했고 뭐 기본 덩어리랑 많이 다르잖아. 그냥 밝고 어둡고 중간 톤도 없고. 그런 것들 쌤 설명한 거 잘 이해하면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혹시 하다가 쌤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하면은 메모를 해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나한테 물어봐. 이건 어떤 말이었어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요? 를 다시 한번 물어보면 알려주고 꼭 이해하고 넘어가자고. 요거를 이해해야 다음에 응용해서 뭐 다 잘 그릴 수 있겠죠? 응, 여기까지 합시다.